네, 이번에 풀 문제는 이천십 년 사월 학평 가형 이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요. 자, 이번 문제는 limit x가 이로 갈 때요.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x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이제 극한을 구하는 거죠. 그래서 일단은 마찬가지 이를 먼저 한번 집어넣어 봤더니 얘가 어디로 갑니까? 영으로 가죠. 보이시나요? 그 다음에 곱하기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삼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당연히 얘도 지금 얼마가 돼요? 영이 되겠죠. 근데 실제로 이 영은 뭐예요? 얘가 원래는 분자에 올려져 있는 거죠. 곱해져 있는 거니까. 그러니까 얘도 영분의 영꼴이다. 따라서 우리는 이 오른쪽에 있는 이 분수식을 뭐 해야 되냐면 여기서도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를 찾아줘야 돼요. 당연히 식을 좀 계산해야겠죠. 따라서 계산한다 뭐 한다? 우리가 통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 따라서 여기를 이제 통분하게 되면 뭐예요? 두 개를 곱하면 삼 엑스 더하기 삼에다가 그리고 얘 올려주시고요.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. 이렇게 쓰면 되겠죠. 따라서 우리 여기는 x 마이너스를 써주고요. 그랬더니 이 분자가 얼마가 되었다? 마이너스 x 더하기 이가 되겠다. 보이시나요? 따라서 여기에도 이제 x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가 생긴 거죠. 따라서 우리 뭐예요? 얘와 얘를 약분하면은 결국에 분자에는 얼마가 남고요? 마이너스 남고요. 분모에는 얘를 곱한 삼 엑스 더하기 삼만 남겠다. 이제 우리 뭐 하면 된다? limit x를 이로만 극한 보내면 되겠죠. 따라서 이를 보내면 여기가 육이고요. 삼이니까 구가 돼서 우리 얼마입니까? 그렇죠. 만족하는 극한은 마이너스 구분의 일이다. 이렇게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.